아, 있는 그대로 얘기할까요? 알아서 편집하십시오. 그러면 제가 있는 그대로 할게요. 이거는 빼주세요. 제가 뭐 이게 막 전문가는 아니지만 조금 제가 알거든요. 천연가죽. 여기서 저는 벌써 뭐 끝났다고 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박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요즘에 뭐 행사철이기도 하고 그래서 트로트 가수들은 요맘때가 1년 중 가장 바쁜 시기라서 열심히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전국에 계신 어머님, 아버님들 인사드리면서 행복을 나눠드리러 다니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저희 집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다 화이트 톤인데 소파가 들어오면서 포인트 장소가 돼서 어떻게 보면 저희 집의 hot place가 <laughs> 여기가 아닐까. 네. 제가 뭐 이게 막 전문가는 아니지만 조금 제가 알거든요. 가죽이 천연 가죽도 가죽 나름이거든요. 왜냐면 계속 가공을 많이 거치면 거칠수록 그만큼 천연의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이 없어지는 거거든요. 저희 집에 온 소파 같은 경우에는 가공을 많이 거치지 않은 상태라서 정말 천연 그대로라는 것이 저는 너무 일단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소파에 원래 잘 앉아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요. 소파를 바꾸면서 소파에 있는 시간이 더 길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얼마 되진 않았는데 이쪽이 제가 맨날 앉아가지고 맨날 맨날 여기 달고 사니까 이거는 빼주세요. 자연과 함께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뭐 인조가죽이 아니고 천연가죽이다 보니까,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인간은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것처럼 좀 자연과 함께하고 있는 그런 느낌? 천연가죽. 여기서 저는 벌써 뭐 끝났다고 봅니다. 너무 편안하고, 그리고 뭐 천연 가죽에서 뭐 안 좋은 물질이 나오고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안전하기도 하고, 또 우리 반려견 오오리도 있어서 오오리도 어떻게 보면 강아지들은 사람의 몇백 배 더 후각이 더 뛰어나다 그러잖아요. 그러면 인조를 쓰게 되면 강아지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든요. 근데 그것도 없는 것 같고, 일단 뭐 그거가 장점인 거죠. 최고의. 예. 아, 있는 그대로 얘기할까요? 알아서 편집하십시오. 그러면 제가 있는 그대로 할게요. 패브릭도 솔직히 저는 좋았고 지금 가죽도 더 좋아요. 양쪽 다 좋은 것 같아요. 장점이 둘 다 뭐 패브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? 그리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? 그리고 뭐 지금 가죽 소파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데 또 부드러운데?
저는 예, 지금도 만족스럽고 그전도 만족스러웠지만 지금 좋습니다. 그 전에 패브릭 같은 경우에는 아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좀 제가 맡아서 하다 보니까 좀 닦고 이런 것들도 지금 가죽이 저는 좀 나아가지고, 근데 패브릭도 청소하기는 똑같이 편하긴 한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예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하루 종일 나가서 고되게 일을 하고 와서 집에서 정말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, 그리고 집에 들어가기 싫은 사람들. <laughs> 이 소파가 있으면 집으로 빨리 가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? 정말 편안해요. 하루 일과 끝내고 샤워 딱 하고 딱 앉아서 이게 멍이라 그러잖아요. 멍하니 있는 이 시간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. 불멍, 뭐 비멍 다 필요 없습니다. 혼멍이라고 아세요 혹시? 모르시죠? 제가 방금 지어낸 거거든요. 혼멍. 집에 들어가기 싫은 사람들, 그리고 정말 고된 일을 하고 집에 가서 좀 제대로 된 혼멍을 즐기는 걸 원하시는 분들 추천합니다. 집에 들어가고 싶게 만들어주고, 그리고 집에 와서 정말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편안함을 주신 자코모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을 드리고, 앞으로도 자코모와 한 몸이 되어서 집에서 혼멍을 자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